성경숲 말씀 묵상 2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빌립보서 4장 2절에서 5절까지 묵상해 보겠습니다. 먼저 화면을 보시고 성경 본문을 한번 눈으로 빠르게 읽어보세요. 먼저 2절을 관찰 먼저 해봅니다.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이렇게 되어 있네요. 관찰은 그 해당 본문을 가장 작은 단위로 잘게 잘라서 나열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좀 이해가 쉬울 것 같네요. 유오디아와 순두게라는 사람이 나오고 두 사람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이렇게 권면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해석을 한번 해볼까요? 이 두 여자는 지금 서로 마음이 달라서 갈등 관계인 것 같습니다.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 사도가 서로 화합해라 라고 하고 권면할 정도면 이 두 여자는 빌립보 교회에서 굉장한 어떤 중요한 역할이나 위치에 있는 여자들인 것 같고, 그 두 사람의 갈등은 교회를 휘청거리게 할 만큼 나쁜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서로 마음을 하나로 연합하라고 권면하고 있네요. 갈등의 당사자들이 갈등을 풀려고 스스로 노력하라라고 지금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3절을 같이 관찰하고 나중에 함께 적용토록 해보겠습니다. 3절 보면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이렇게 돼 있네요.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너에게 구한다, 부탁한다 라고 하는데 어떤 사람에게 바울 사도가 지금 부탁하는 것 같습니다. 두 가지를 부탁하네요. 첫 번째는 복음에 힘쓰던 저 여자들을 도우라. 아마 유오디아와 순두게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글레멘드와 그 외 다른 동역자들을 도와줘라. 이 두 가지를 이름이 알려져 있지 않는 누군가에게 지금 부탁하는 겁니다. 그 이유는, 그들을 도와줘야 될 이유는 그 사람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네요. 3절을 한번 해석해 볼까요?
바울 사도가 부탁하고 있는 너라고 하는 사람이 누구인가? 이름을 알 수 없지만 빌립보 교회의 지도자인 것 같습니다. 이 사람에게 부탁하는 일이 뭐냐면 지금 싸우고 있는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화합할 수 있도록 도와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글레멘드와 그 외에 바울 사도와 함께 동역하던 자들을 도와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유는 이 사람들이 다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답니다. 그런 거 보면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교회가 휘청거릴 만한 큰 문제를 일으키고 있지만 지옥의 형벌을 받을 만한 그런 일을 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교회 분쟁을 일으키고는 있지만 생명책에 그 사람들 이름이 기록됐다라고 하는 것 보니까 성도와 형제와 자매로 인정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적용을 해봅니다. 교회 지도자들도 인간적인 이유로 갈등하고 다투는 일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이 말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 보고 시험 들고 교회 비난하고 신앙을 떠나고 믿음을 버리고 이런 일 하지 마라. 돌팔이 목사, 돌팔이 장로, 또 사이비 같은 교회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병이 걸려서 병원에 다니다 보면 돌팔이 의사, 돌팔이 병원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런 거 한번 만났다고 병 걸린 후에 두 번 다시 병원 안 가고 두 번 다시 의사 찾아다니지 않는다. 그건 어리석은 일이지 않겠습니까? 똑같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돌팔이 목사, 돌팔이 장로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런 것 보고 시험 들고 믿음 버리고 신앙 떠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사는 겁니다. 두 번째는 개인보다 중요한 것은 교회이다. 그래서 나를 앞세우는 것보다 교회를 먼저 생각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교회 안에서 누군가와 갈등 관계가 있다면 갈등하고 있는 본인들이 그것을 해결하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본인들만 노력할 게 아니라 누군가에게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화합할 수 있게 도와줘라 이렇게 바울 사도가 부탁하는 것을 보면 교회 안에서 갈등 관계에 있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다면 그 사람들이 화합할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줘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3절, 2절과 3절을 놓고 내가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어떤 식으로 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돌아보는 것이고요. 우리 교회는 어떤 모습으로 신앙생활이 흘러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적용해 보면서 2절과 3절에서 말씀하시는 화합과 연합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그런 교회를 만들어가는 노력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4절과 5절을 관찰해 봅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이렇게 되어 있네요. 4절은 항상 기뻐하라 라고 되어 있고 5절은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유가 뭐냐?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다시 말해서 재림이 임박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4절과 5절을 해석해 보십시다. 지금이 어떤 상황인가? 바울 사도는 벌써 감옥에 갇혔죠. 박해와 핍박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예수를 믿게 되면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 감옥에 갇힐 수도 있습니다. 고문당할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항상 기뻐하랍니다. 이유가 뭐냐? 재림이 임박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금방 죽을 만한 일이 생겼어도 주께서 가까이 주의 재림이 가까이 왔다. 지금 고난 가운데 있어도 이거 금방 끝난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 주님의 재림, 부활 소망 이걸 앞에 놓고 눈앞에 어떤 상황이든지 기뻐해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모든 사람에게 관용을 보이라 이렇게 돼 있는데 사람들의 성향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지금은 이기주의, 개인주의, 자기중심주의, 감정중심적 성향이 갈수록 강해집니다. 엊그제 뉴스를 보니까 20대 청년 4명이 길 가는 행인을 집단 폭행했어요. 그 사람들이 경찰에 체포됐는데 왜 그런 일을 했냐 하고 이유를 물어보니까 그 사람 눈빛이 마음에 안 들었답니다. 정말 놀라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이런 시대에, 죄악이 폭발하는 시대에 기독교에 대해서 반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늘어가는 시대에 모든 사람, 성도에게만이 아닙니다. 불신자에게입니다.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나에게 해롭게 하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사람 가리지 않고 모든 사람에게 관용을 보여주랍니다. 이유가 뭐냐? 주께서 재림할 때가 가까이 왔다. 이유가 그겁니다. 그러면 생각해 봅니다. 4절과 5절을 놓고 한번 적용해 봅니다. 마태복음 24장에 보면 재림 직전에 있을 징조들을 쭉 우리에게 경고해 주시는데 지금 그 모든 사건들이 큰 사고와 사건들로 날마다 덩어리로 터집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그렇습니다. 그것이 점점 확전되고 있죠. 거의 전 세계가 이제 막 다 말려 들어갑니다. 그것 때문에 경제 불황이 심해지고요. 이제 식량난도 오게 될 겁니다. 굶어 죽는 사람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될 거고요.
이제 에너지 위기가 있으니까 화석연료 다시 많이 쓰게 될 겁니다. 기후재앙 그리고 자연재앙이 확대될 겁니다. 불의 고리가 활성화됐습니다. 지진이 나고 화산이 폭발합니다. 이제 팬데믹은 일상화될 거라고 그럽니다. 전염병이 확산됩니다. 핍박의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예수님 재림을 내가 소망하고 간절히 갈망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는 겁니다. 재림신앙의 유익이 뭔가를 적용해 보는 겁니다. 세속화의 유혹을 이길 수 있습니다. 돈, 성공과 출세, 재미있고 즐기면서 살고자 하는 욕심. 이 욕심이 하나님보다 더 강렬해지는 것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고난을 견디게 해줍니다. 어떤 고난 속에 있든지 금방 끝날 겁니다. 예수님이 오실 때가 가까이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고난을 견디게 해줍니다. 세 번째는 영적으로 살게 해줍니다. 의로움과 거룩한 길을 가게 만들어주고 십자가의 길을 갈 수 있게 해줍니다. 그래서 재림신앙, 천국신앙은 정말 중요합니다. 나 교회 다니니 죽으면 천국 가지 않겠어? 이 정도 사고방식 가지고는요, 세상 못 이깁니다. 가고 싶어 미칠 지경이어야 됩니다. 천국 가고 싶어 환장할 지경이어야 됩니다. 그 정도의 갈망이 있어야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들이 유혹을 이길 수 있고 고난을 이길 수 있습니다. 재림신앙에 대한 나의 마음이, 갈망이 어느 정도인가 한번 점검해 보는 겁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적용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의 말씀대로 살려면 내가 일방적으로 손해봐야 됩니다. 내가 일방적으로 당해야 됩니다. 내가 일방적으로 희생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 말씀대로 아멘 하고 살겠습니다. 이게 될 수 있겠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고 진리니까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내 생활에 기준 원리로 작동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인생을 끌어가는 힘이 되고 있는가? 만일 아니라면 그 이유가 뭔가 하고 본인 현재의 모습을 놓고 고민 좀 한번 해보세요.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정리해 보십시다. 첫 번째는 교회에서 화목하랍니다. 갈등하고 있는 지금 오늘 강의를 듣는 분들은 본인이 누군가가 갈등하고 있다면 본인들이 스스로 해소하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만일 옆에 있는 누군가가 갈등하고 있다면 도와주세요. 화목할 수 있게. 두 번째는 재림이 임박했기 때문에 어떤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기뻐하랍니다. 모든 사람에게 성도의 관용을 보여주랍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는 우리의 사람 됨됨이, 우리의 인격, 우리의 성품 속에서 녹아나오는 것이라서 사람 됨됨이가 바뀌지 않으면 삶의 현장 속에서 이 말씀을 실천해내기 쉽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서 말씀과 함께 주님과 동행하는 신실한 믿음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